네, 엔씨소프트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엔씨소프트 주가가 지금 최근에 25만 8,500원까지 올라갔죠. 그러다가 한번 눌림 주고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을 해주고 있는데 지금 자리가 나쁘지 않은 포지션이어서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주가가 현재 자리에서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왜 그런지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사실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아이온2 영향이 커요. 그리고 저도 이거 게임을 해봤고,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2개월 전부터 계속 엔씨소프트 매수를 하라고 말씀드렸어요. 11월 12일부터. 그래서 사실 저 때까지만 해도 저희가 들어갔던 타점이 여기 보이시는 11월 아까 12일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이런 데에서 들어갔었기 때문에 지금은 현재 수익 중이죠. 그런데 제가 왜 지금 자리에서 다시 또 들어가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자, 저희는 이러한 보조지표를 약간 사용을 하고 있어요. 바닥 시그널에 나오면은 이 붉은 화살표가 뜨고요. 고점 시그널이 나오면은 파란 화살표가 떠요. 그런데 지금 자리 어때요? 다시 한번 붉은 화살표가 떠주면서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특히나 지금 자리가 어때요? 기술적으로 여기 보이는 전고점을 한번 돌파를 해주고 나서 차익 실현 물량 나와주고 정확히 주봉상 상승 하락 상승을 통해서 급등이 나오기 전에 나오는 포지션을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뭐 이번 주에 올라갈 가능성도 크지만 다음 주에 여기를 돌파하고 25만 원을 돌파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이는 포지션이다 라고 또 판단이 되고요. 기술적으로 보면은 주가라는 거는 여러분들도 아시는 것처럼 오르고 내림을 반복을 해요. 근데 이 오르고 내림을 반복할 때 여기 이 부분 보이죠? 여기도 이 부분 보이죠? 무슨 얘기냐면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다가 일정 시점에서는 횡보를 한단 말이에요. 그럼 주가도 어때요? 지금 주가가 여기에서 이렇게 떨어지다가 지금 자리에서 더 떨어졌나요? 아니죠. 옆으로 횡보하고 있죠. 그리고 제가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여기 주가의 바닥을 알리는 시그널이 지금 연속으로 출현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조만간에 강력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진다는 것이죠. 그리고 특히나 여기 보시면은 기관이 지속적으로 매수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개인도 매수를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실질적으로 지금 아이온2에 대한 피드백은 상당히 좋은 편이고요. 운영자 욕을 상당히 게임사에서는 많이 하는 편인데 운영자에 대한 피드백도 상당히 좋은 편이고, 실질적으로 11월 달에 게임이 스탠바이를 해서 12월, 1월, 2월까지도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는 주가가 추가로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것이죠. 특히나 여기 보시면 제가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바닥 시그널을 알리는 이게 지금 3개나 떴다라는 거는 조만간에 25%, 30% 강력하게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좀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이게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혹시 여러분들 주식 매매하면서 내가 이 자리에서 매도를 한 다음에 50%, 100% 상승해가지고 아, 내가 조금만 늦게 팔걸, 이런 경험이 있거나, 아니면은 아, 여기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것 같아서 기다렸는데 마이너스 50%, 70% 떨어진 경험 한 번쯤은 누구나 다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리스크를 줄이고자 고안한 방법이 추세 매매인데요. 추세 매매라는 것은 정확히 뭐냐면 이처럼 이렇게 지지를 받는 자리가 있잖아요. 여기에서 매수를 하고요. 여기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를 합니다. 이거를 이제 하나의 우리가 추세라고 하는데요. 저는 이거를 좀 더 정확하게 판단하기 위해서 제가 수식을 일부 넣은 보조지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더블 화살표가 보이시죠? 이러한 자리, 더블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추세의 시작, 즉 지지를 받는 데서 상승 추세가 임박했다라는 뜻이고요. 반대로 이러한 자리에서는 즉 저항, 추세가 끝났다 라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매도라는 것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제가 실제 이러한 사례를 통해서 매매한 자료를 한번 잠깐 보고 가실 텐데요. 네, 본 영상은 6월 8일 날 제가 촬영한 영상인데요. 네, 원익홀딩스 반도체 전고체 핵심 부각이라고 해서 목표가 여기까지 보셔라라고 설명드리는 영상입니다. 한번 같이 보시면요. 지금 영상 제가 켜놨는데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에서는 전고점을 돌파하려는 성질이 있어서 강한 상승이 나온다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입니다. 이때 가격이 5,910원이고요.
전고점을 여기 보이는 전고점을 돌파하려고 하는 성질이 있어요. 돌파하려고 성질. 그리고 사실 이 자리를 목표가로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앞전 거래량은 완전히 전멸을 했지만 여기에서 대규모 매수세가 집중된 걸 보면 한 번 더 밀어올릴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대규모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고, 자, 그로부터 4개월이 지난 현재 시점 10월 13일인데요. 이제 슬슬 팔 때가 됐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자, 6,440원대, 그리고 지금 자리에서 이제 슬슬 팔 때가 됐다라고 설명을 드리는데 한번 보시죠.
그래서 상한가 나오고 제가 말한 여기 20% 정도 올라간 다음에 지금 이제 피니시 라인이 거의 도달을 한 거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슬슬 뭐예요? 아, 우리가 매도를 할 때가 됐구나라고 생각은 하셔야 돼요. 물론 여기에서 더 올라갈 수 있죠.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슬슬 매도할 때가 됐다라고 좀 설명을 드리죠. 이때 가격이 21,800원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서 저희가 다음날 얘가 상승한 그대로 전부 다 반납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자리에서 매도를 하는 거죠. 지금 저희가 매수했을 때 가격이 6,000원이었거든요. 그리고 매도하는 시점에서는 24,000원이죠. 대략. 그러면 400%가 상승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100만 원을 넣었으면 400만 원이 된 거고요. 1,000만 원을 넣었으면 4천만 원이 됐습니다. 1억을 넣었으면 4억이 됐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까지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 하나 드릴 텐데요. 저는 실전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타점을 문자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까처럼 이렇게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 저는 문자로 여러분들께 매수합니다 라고 보내드리고요. 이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합니다 라고 보내드립니다. 즉 이런 자리에서는 어때요? 매수라는 걸 하고 이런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라는 걸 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러한 자리에서 같이 매수를 하시면 되고요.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매수 타점이 도달하면 다시 매수를 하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를 넣어드리는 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매수와 매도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문자를 받는 방법은요. 여기 보이시는 연락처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기존의 문자를 받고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문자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간혹 나는 다 물려있다 라고 하셔가지고 나는 어차피 못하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럴 때는 여러분들 물려있는 자금에서 5만원, 10만원만 한번 부분 손절을 해보셔서 제가 타점 공유해드리는 종목들 한번 따라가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제 수익이 나면 점진적으로 시드를 늘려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자, 다시 한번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 받으실 분들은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내가 보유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이 연락처로 상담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감사의 표현은 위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까지 진행하는 거에 있어서 발생되는 비용은 없습니다. 일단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연봉으로 보시면 알겠지만 주가가 정말 많이 빠졌어요. 100만 원에서 어디까지 빠졌죠? 20만 원 아래까지 빠졌어요. 그리고 지금은 바닥이고 주가가 어때요? 횡보하고 있죠. 지금 자리에서는 못 가도 여기 보이는 이 자리까지는 충분히 올라올 수 있다. 밑줄 한번 그으면 44만 원. 여기까지는 충분히 올라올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라고 좀 보여지는 포지션이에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주가라는 거는 크게 이제 우리가 보통 뭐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별로 분기별로 끊어서 가는 경우도 있지만 메이저들 입장에서는 특히나 이러한 대형주들 같은 경우에는 일관성의 법칙이라고 해서 1년 동안 포지셔닝을 동일하게 가지고 가려고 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연봉상 이런 식으로 양봉 포지션을 가져주면 쭉 이어갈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 21년, 22년, 23년, 24년, 4년 연속 하락세의 흐름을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선 자연스럽게 양봉 캔들로서 1년간 추세를 양봉으로 만들어갈 가능성이 크다라는 점이고요. 무엇보다도 제일 중요한 사실은 주봉상 지금 최근 들어서 여기 7월달 기점으로 해서 어때요? 양봉, 그러니까 정배열 위치 포지션을 잡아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과거에는 여기까지는 어때요? 전부 이평선, 여기 보이시는 이 122평선 아래에서 주가가 놀아줬기 때문에 여기에서 강력한 뭘 받은 거예요? 저항을 받은 거예요. 그 자리를 돌파하고 이 자리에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본격적인 상승 구간으로 볼 수 있다라는 거죠. 다만 여기 보이시는 이평선, 252평선 여기 포지셔닝을 유지해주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에서 전고점이 어디예요? 여기 보이시는 28만 원이 됩니다. 그러면 주가는 어때요? 여기 28만 원까지 올라왔다가 차익 실현 물량이 지금 자리까지 내려오고 다시 한번 여기 보이는 34만 원까지 올라왔다가 여기에서 2차 차익 실현이 유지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는 우리가 목표가를 어떻게, 목표가를 나는 장기 투자를 본다라고 해서 길게 보시는 분들 상관이 없지만 이렇게 추세를 통해서 사고팔고를 반복을 하다 보면 똑같은 30% 수익률을 내더라도 사고팔고를 반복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생기는 수익금 플러스 복리의 효과를 위해서 40에서 50%까지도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시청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저희 같은 경우는 여기 보이시는 이러한 화살표 자리에서 매수라는 거를 하고 이러한 자리에서 매도라는 걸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010-3969-8354로 11이라고 보내주시면은 네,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 시그널을 드리고요. 이러한 자리에서 매도 시그널을 드리고 있어요. 이 매수와 매도 시그널을 받아보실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010-3969-8354로 11이라고 보내주시고요. 개인 보유 종목에 대해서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툴들 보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여기까지 진행되는 것들은 전부 다 뭐라고요? 무료로 진행되는 거기 때문에 부담 없이 접근하시면 되고요. 기타 여기까지 들으시고 아, 난 잘 못 믿겠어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거란 말이죠. 그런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3969-8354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질문 주세요. 거기에 대한 답변도 저희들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고요. 1차 목표가는 28만원, 2차 목표가는 34만원, 4989 문자 타점 받아보실 분들은 여기 있는 연락처로 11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